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 오늘도 여러분 저 실전 프로 최고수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자, 오늘 말이죠. 우리가 이제 이것을 배웠죠. 배운 걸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우리가 악관절이 이상이 있어서, 악관절이 이상이 있어서 여기서 딱딱 소리가 나는 분이 계시고, 또 우리 이제 오늘 강의 들은 분 중에 또 이런 분이 계시죠. 어떤 선생님은 아구가 안 맞는다. 일본말 해서 그렇지만은 어금니가 딱딱 맞지 않는다. 예, 그러면은 악관절에 이상이 있고 어금니가 딱딱 맞지 않고 악관절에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고, 또 입을 많이 벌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는 안 나는데 아프지는 않는데 입을 많이 못 벌려. 원인은 몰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제가 어, 수십만 명을 그동안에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하다 보니까 별의별 경우를 많이 보잖아요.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악관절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척추가 틀어져도 악관절이 문제가 생겨요. 또 어, 척추 중에 경추가 틀어져도 악관절에 지대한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악관절이 딱딱 맞지가 않다. 그 다음에 어금니가 딱딱 맞지가 않다. 악관절이 굳어있다. 또 입을 벌리면 딱딱 소리가 난다. 또 입을 크게 벌리지를 못하겠다. 또 치과에 다녀왔는데 악관절이 이상하게 아프다. 이런 분들은 어, 무엇을 체크를 해야 되느냐? 경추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경추가 변이가 오면은 악관절이 변이가 올 수 있고, 악관절이 변이가 오면 어금니가 딱딱 맞지 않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어금니가 딱딱 맞지 않아서 치과에 가면 원장님이 뭐라 그래요? 치과 선생님이 아, 어금니를 딱딱 맞게 하는 교정을 합시다. 아니면 수술을 합시다. No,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이 척추의 변이에 의해서 악관절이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척추의 정렬을 먼저 잡는 게 순서죠. 그러면 경추 교정을 한다. 그 다음에 흉추 교정을 한다. 이렇게 하고 나서 악관절 자체의 관리 방법도 있어요. 악관절 주위에 근육을 푼다. 두 번째, 악관절을 교정한다. 그러면 어때요? 어금니가 딱딱 맞아요. 그러면 그분은 치과적인 수술이나 치과적인 교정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척추가 틀어져서 악관절이 맞지가 않는 경우 척추를 도외시하고 척추에 관심을 두지 않고 치과적인 수술을 해버리면은 나중에 척추를 바로 잡으면은 그 반대 방향으로 또 틀어진단 말이죠. 그 영구장애가 될 수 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그래서 무슨 말이냐, 악관절이 굳거나 소리가 나거나 변이가 오거나 통증이 있거나 악관절이 맞지 않는 경우는 어떻다? 척추를 먼저 체크해라. 그 척추를 먼저 체크하고 척추에 변이가 왔다. 특히 경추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쉽게 경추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잖아요. 그럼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악관절의 근육을 풀고, 악관절은요 사실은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이 각권으로 본인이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악관절을 사실은. 어, 악관절을 풀고 그 다음에 악관절을 교정하면은 치과적인 이빨이 딱딱 맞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교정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경추는 어떻다? 가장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치료하면은 경추는 신경 레벨이 어디로 가요? 두뇌와 양팔로 가잖아요. 그럼 두뇌와 양팔의 병을 또 치료할 수 있구나. 이래 되죠. 그러면 얼굴 쪽을 접근하다 보니까 또 어떻다? 비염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럼 비염은 어떻다? 코는 피부와 뼈로 이루어졌는데 코 주위의 근육을 풀고 비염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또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어, 비염을 치료하면은 숨쉬기가 불편하던 코가 숨쉬기가 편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가로 가능해요. 자가로 가능하고 제가 수업 시간에 가르쳐주는 방법으로 해도 되고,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다? 엄지를 이렇게 하면 돼요. 대각선 쪽으로 밀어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오른쪽에 숨쉬기가 편해지고 왼쪽으로 밀면 또 왼쪽이 편해지죠. 또 근육 푸는 거는 또 수업 시간에 배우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악관절이 불편한 경우, 그 다음에 비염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경추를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편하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 traction 방법, 그것을 이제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추는 왜 안전하게 해야 되느냐? 추골 동정맥이 올라오잖아요. 그럼 여러분 보시면 이게 빨간 거 있잖아요. 요게 추골 동맥입니다. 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스파인에 이걸 넣어놓은 거예요. 추골 동맥. 예, 빨간 거 보이죠? 예, 그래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예요. 이게 끊어지면은 sudden death syndrome. 사람이 삼 초, 삼 초 만에 사람이, 어, 이 추골 동맥이 뼈와 뼈 사이에 끼기면은 전신마비가 오고요. 저게 끊어지면은 삼 초 만에 사람이 사망합니다. Sudden death syndrome. 갑자기 죽는 증후군. 그래서 추골동맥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경추교정은 정확하게 우리 같은 전문가들하고 정확하게 호흡을 하면서 정확하게 배우고 숙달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추골동맥이 약해져 있는 사람은 고혈압 있는 사람, 당뇨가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아주 연로하시면서 건망증이라든지 어떻다? 기억력이 떨어진 사람. 이런 사람은 추골동맥이 약해져 있다고. 그런 사람 특히 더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안전을 가장 우선시 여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경추교정할 때는 제가 안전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치명적으로 나빠진 걸 예방하고 치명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어요. 경추는요, 다른 뼈에 비해서 치명적으로 빨리 좋아져요. 또. 그냥 빨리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기법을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론은 또 여러분들 도움되라고 제가 지금 또 유튜브에 또 올려드리니까 그걸 또 반복해서 들으시면은 이론이 숙지가 되잖아요. 그럼 어때요? 고객들에게 이론으로 설명해 줄 수도 있고, 실전 관리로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도 있고, 병을 치료할 수 있고, 이런 완벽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제자 여러분. 그래서 가장 최고수가 되는 방법은 제대로 배우고요, 그것을 숙달하시면 돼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두르지 않고 쉬지 않고 하신다면은 정말 세계에서 으뜸가는 수기요법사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 미국 사람이 와서 관리도 받고요, 프랑스 사람이 관리도 받고 가고, 그런 영상이 옛날 영상 보면 실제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서 카이로테라피라는 새로운 학문의 영역을 제가 개척했고요. 음, 그 부분을 여러분들 전수를 하고 있으니까 제대로 배워서 정말 귀한 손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 정도 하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